우리 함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요. 참 잘 오셨어요. 네. 자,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기쁨의 좋은 소식. 네, 오늘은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네, 기쁨의 좋은 소식을 영어로 말하면 good news죠. Good news. 음, 최고의 복된 소식. 예? 그것이 뭐냐? 여러분, 예수님의 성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성탄이에요. 가장 기쁜 인류의 최고의 복된 소식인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기쁜 소식이죠. 그게 왜 그렇습니까? 사람은요, 죄와 허물로 죽었어요. 이미 죽은 거예요. 이제 그것으로 인생 맞춰지게 되면 그 인생은 영원한 불못의 지옥으로 그냥 떨어져요. 음. 근데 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거죠. 긍휼히 여기셨어요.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만드셨지만 하나님의 모습으로 만든 것은 인간밖에 없거든요. 사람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 사람 속에 하나님의 생기를 넣은 거예요. 이 생기라고 하는 것은 루아흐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호흡이죠. 하나님의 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속에는 하나님의 숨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참 대단한 존재셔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아름다운 모든 것을 다 만드셨지만요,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호흡을 담은 것은 사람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타락했잖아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어요. 그래서 그 인간 속에 죄가 들어오게 된 것이고, 또 병도 들어오게 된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죄의 결과는 정말 무섭잖아요. 죄의 삯은 사망인 것입니다. 사망은요, 육신의 죽음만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 사망은 영적인 죽음이에요. 그래서 영원한 그와 같은 형벌에 처해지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것을 지옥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게 참 인생이 불쌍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숨을 넣어서 지은 인생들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아들을 보내주시게 되는 거예요. 그 아들이 여러분 예수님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셨어요. 성령 잉태.
성령 잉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하고 우리하고는 태어나는 그와 같은 본질이 틀려요. 우리는 다 죄인으로 태어났지만 예수님은 육신의 방법으로 잉태하고 태어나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죄가 없으신 분이세요. 믿습니까, 여러분? 음. 이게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이야. 성령 잉태, 동정녀 탄생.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사람의 몸을 입고 찾아오시는데 그분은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오셨어요. 근데 단 하나 다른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 잉태하시고 동정녀 마리아에서 탄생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거예요. 곧 죄가 없으신 그 예수님은 누구냐? 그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거든요. 그 예수님께서 참 이 세상의 허물과 어, 죄를 사하기 위해서 참 하늘 영광의 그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 뭡니까? 구주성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탄이야말로 모든 인생들에게 가장 기쁜 소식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오늘 말씀의 내용이에요. 그래서 기쁨의 좋은 소식, 예수님의 성탄의 소식이죠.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 인생에 참 죄와 허물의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그래서 영벌의 사람이었는데 영생의 사람이 된 거죠. 영원한 불못의 지옥의 사람이었는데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의 사람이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성탄을 맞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기뻐해야죠. 감사해야죠. 아, 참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와 같은 은혜를 주셨지? 참 감사하네. 감동이네. 그리고 날마다 감격 속에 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기쁜 소식은 어떻게 해요? 전해야죠. 전해야 되는 거예요. 요즘에는요, 참 이렇게 보게 되면요, 참 정말 뭐 그 시골 동네에서는 좀 이렇게 웃기는 일들이 많아요. 음, 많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뭐 구급 공무원에 합격했어도 누구누구네 집 아들 구급 공무원 합격해가지고 뭐 걸어요? 현수막 걸어요. 어? 세상에 참 요즘엔 그렇더라고요. 그 다음에 학교에서도요, 순경시험에 합격하게 되면 순경시험 합격했다고 현수막 걸어요. 여기 생명과학고에서도 어, 공무원에 합격했다고 현수막 건 거 몇 번 봤어요, 여러분. 음? 그게 다 뭡니까? 참 이거 합격한 거 기쁜 소식이다. 당신들도 이거 다 알아주시오. 그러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세상에 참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뭐 저런 거 가지고 저래 그러는데요, 하여튼 세상은 그래요. 근데 여러분, 이 예수님의 성탄의 소식은요, 그런 것과는 본질이 달라. 근본이 틀려. 이 예수님의 성탄의 소식은 죽었던 사람이 살게 되는 거예요. 영벌의 사람이 영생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영원한 형벌의 사람이 참 하나님 나라 천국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마귀에게 속한 사람이 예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성탄의 소식이에요. 그러니 이 소식을 어떻게 됩니까? 전해야죠. 나눠야죠. 증거해야죠. 이런 때 아멘이 나오시면 참 좋은 거예요. 네. <laughs> 네. 그래서 먼저는 기뻐하시고, 참 하나님이 성탄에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뻐하시고, 내가 먼저 감동받아야 돼, 감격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와 같은 이 성탄의 기쁜 소식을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냥 전하고 증거하고 말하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 예수님이 성탄의 소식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전해주는 이 성탄의 소식을 통해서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영생의 사람이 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의 사람이 되고, 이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할 사람이 많아요. 들어갈 사람이 많아요. 음? 그러므로 참 이와 같은 성탄의 은혜를 주셨네. 감사하시고 잘 전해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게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영생의 사람이 되고 감동의 사람이 되고 기쁨의 사람이 되고 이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속회 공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는 마태와 누가만 기록했습니다. 맞아요. 마가복음이나 요한복음에는 탄생의 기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두 복음서의 예수 탄생 이야기는 공통점보다 차이점이 많습니다. 아, 기록한 그와 같은 관점이 조금 다르지요. 마태복음은 아기 예수님의 태어나신 곳으로 동방 박사들이 찾아가 경배하는 것으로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은 천사가 밤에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알린 것으로 기록했습니다. 그러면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첫째, 선지자의 예언이 이루어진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탄생은요, 이거는 우연이 아닙니다. 이거 어쩌다 된 거 아니에요. 음? 참 오래전부터 예언을 통해서 어? 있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창세기에서부터 어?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구약 성경은 뭘 말씀하느냐? 같이 하겠습니다. 오실 예수님, 오실 예수님을 말씀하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구약 성경이에요.
오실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실 예수님을 예표, 예표해주고 있는 게 구약 성경이에요. 그 다음에 신약 성경은 뭡니까? 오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예언된 메시아 그리스도 주님이 마침내 오셨다, 그걸 증거하는 게 신약 성경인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장차 재림에 오실 예수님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예수님의 탄생은 예언의 성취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예요. 자, 미가 선지자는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탄생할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래서 미가 오 장 이 절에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혼에 있느니라. 이건 뭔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이 예언대로 마태와 누가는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다고 기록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수많은 도시 가운데 보잘것없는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탄생했다는 사실은 진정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음을 의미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예언해 주셨어요. 준비하셨어요. 그것이 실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은 구원의 역사, 이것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큰 도시나 능력 있는 인물만을 선택해 일하지, 않, 일하지 않으십니다. 맞아요? 음, 맞습니다. 하나님은요, 미련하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지혜롭다고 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부끄럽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들을 꺾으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소외당하는 인생, 외면받는 삶에 늘 관심을 가지고 돌보시며 기쁨과 위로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선지자의 예언대로 구원의 참 기쁨과 위로가 되시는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거죠. 그 다음에 둘째, 메시아를 기다린 사람들에게 소망이 되었습니다. 누가는 먼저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알려졌다고 했습니다. 목자들은 모두가 잠든 한밤에 밖에서 양떼를 지키며 자기 생업에 성실히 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전해졌고, 왕궁에 예수님 탄생 소식이 전해진 게 아니에요. 저 들에서 양들을 지키는 고단한 인생을 사는 목자들에게 예수님 탄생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 소식은 고단하고 힘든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소망과 용기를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나아가 예수님의 탄생은 메시아를 기다리는 모든 사람에게 놀랍고 큰 기쁨의 소식이 되었습니다. 천사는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가 메시아요 주님이심을 전했습니다. 짐승의 먹이통인 구유에 예수님이 누워있다는 것은 세상을 위한 예수님의 희생을 암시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찢기는 희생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실 구세주로 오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모든 피조물이 소망하는 구원을 성취한 은혜입니다. 그 다음에 셋째, 하나님께 영광, 이 땅에는 평화가 되었습니다. 천사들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전하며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며 찬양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구원의 시작이기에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께는 영광, 영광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탄생은 구원의 시작이에요. 구원의 출발이에요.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고 이 땅의 사람들에게는 뭐가 됩니까? 평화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신 것은 세상의 평화를 위해서였습니다. 평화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사람들은 평화를 갈망하며 살아갑니다. 또 세상의 모든 영역에서는 평화, 평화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현실은 정죄와 심판, 갈등과 분열로 평화롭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통해 구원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에게 임한 평화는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그 성탄은 위로는 하나님과 인간의 평화예요. 막힌 담을 허셨어요. 그 다음에 수평으로는 사람과 사람의 평화, 그리고 인간과 자연의 평화인 것입니다. 근데 악한 인생들이 이걸 자꾸 깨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부정하는 거야. 그래서 참 여러분 가만히 이렇게 이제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생각해 보게 되면 참 이 인생들이 정말 그 육신의 정욕과 욕심 때문에 싸우고 분쟁하고 다투고 전쟁하고 그러다가 참 인생들 스스로가 망하게 되겠구나, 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된대도요. 응? 근데 이와 같은 인생들 속에 평화의 예수님이 찾아가시고 평화의 예수님을 만나야 돼. 예? 평화의 예수님을. 그럴 때에 참 하나님의 평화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평화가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평화를 얻게 됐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헐어지고, 음? 세워진 틈이 메꿔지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평화가 세워지게 되었는데, 여러분들은 다 예수님을 통해서 얻은 그 평화 잘 기억하시고 아주 귀하고 소중하게 받으시고 여러분 정말 싸우지 마십시오. 싸우지 말라고요. 다투지 말라고요. 분쟁하지 말라고요.
다 싸우고 다투고 분쟁하는 게 뭡니까? 결국에는 자기 욕심 때문에, 자기 주장 때문에, 자기 생각 때문에, 자기에게 고착게 된 그와 같은 편견 때문에 다 싸우고 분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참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싸우지 않게 되는 거예요. 다투지 않게 되는 거예요. 분쟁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오신 분이다. 어, 이거 잘 기억하시고요. 우리가 진짜 평화의 삶을 살아야 돼요. 예수님은요, 화평케 하는 사람이 진짜 누구의 아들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 거예요. 팔복을 말씀하시면서 화평케 하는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야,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다투지 말라는 거예요. 분쟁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예수님이 평화의 왕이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음, 이와 같은 이 평화, 이와 같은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이루고 영광을 돌려드리고 우리는 다 이 땅에서 평화의 삶을 만들어 가야 돼. 평화를 만드는 사람 돼야 돼요. 평화를 만드는 사람. 하여튼 분쟁하고 싸우고 비난하고 그런 사람들은 아직도 하나님의 은혜가, 평화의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의 은혜가 덜 미친 거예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그런 분들 없죠. 다 여러분들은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닮아서 다 평화를 만드신 분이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 아멘 하셨어요. 절대로 싸우지 마시고, 네, 우리는 평화를 만들어 가야 돼요. 그게 하나님께 뭐가 됩니까? 영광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에게는 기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그와 같은 계획 속에서, 준비 속에서 예수님이 오셨어요. 메시아 탄생의 목적은, 어, 탄, 탄생은 목자들처럼 삶에 지친 사람들에게 소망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죄와 허물로 죽은 인생들에게는 최고의 소망이죠. 그 다음에 죄에서 구원하실 그리스도의 탄생은 하나님께 영광이요 이 땅의 사람들에게는 평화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탄생은 온 백성에게 나타난 최고의 큰 기쁨의 소식이 된다라고 하는 걸 잘 기억하시고 감사하시고, 이 기쁨의 소식을, 이 평화의 소식을 전하고 증거하는 그와 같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묵상 질문. 아들을 낳아 구유에 누일 때 마리아의 심정은 어땠, 어땠을까요? 참 정말 여러분, 아, 아들을 출산해가지고 마구간에서 출산해가지고 그 낳은 아들을 말먹이통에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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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눕혔어요. 참 마리아의 심정이 어떠했을까? 아, 이거는 뭐 우리 여성분들이 잘 알겠지요. 그래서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해서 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 하는 것을 아셔야 되고요. 우리는 항상 겸손해야 된다, 겸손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나에게 어떤 소망이 되나요? 가장 큰 소망이 되는 건 뭡니까? 구원의 소망이죠. 죄와 허물을 해결받을 수 있는 길이 예수님을 통해서 열려지게 된 거예요. 이것보다 더 큰 소망과 기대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 다음에 삼 번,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이룩할 평화는 무엇일까요? 뭐 엄청난 굉장한 그와 같은 뭐 평화를 이루려고 하지 말고 성도와 성도 사이에 평화를 이루시고 여러분과 가장 가까이 있는 자연 속에서 야, 이게 하나님의 창조의 작품이야 하면서 소중하게 여기고 가꾸고 보존하고, 이게 다 뭡니까? 하나님의 평화를 이뤄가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뭐 굉장한 거 뭐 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내가 인류 평화를 위해서 뭘 할 거다. 여러분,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하여튼 성도와 성도 사이에 인간관계 속에서 내가 평화를 이뤄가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구유에 태어나신 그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면 분쟁과 다툼과 싸움이 일어나겠습니까? 안 일어나죠. 음? 그 다음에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뭐냐? 뭐예요? 생태계 위기. 음. 이게 인류 생존의 문제잖아요. 그래서 내 앞에 펼쳐진 이와 같은 자연 하나라도 소중하게 생각하고, 이게 하나님의 창조의 작품이야, 이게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세상의 일부분이야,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잘 가꾸고 보존하고 이렇게 살고, 이게 여러분 평화를 일으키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경험한 메시아의 소망을 사회적 약자들에게 어떻게 전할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하여튼 무조건 가서 예수님 복음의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전하는 거예요. 듣든지 듣지 않든지 그냥 전하는 거예요. 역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